실을 이쪽을 타래 쪽이라고 하고 이렇게 실이 잘린 쪽을 실 끝이라고 합니다. 실을 잡는 방법은 실 끝쪽을 왼손으로 쥐어 잡습니다. 검지를 펴서 실을 앞에서 뒤로 감고 엄지와 중지로 실 끝을 잡아줍니다. 이때 실의 끝의 여유분은 원하는 만큼 필요한 만큼 남겨줍니다. 바늘은 펜슬형 바늘을 사용하고요. 이렇게 펜슬형은 잡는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엄지와 검지로 바늘을 잡고 중지를 가볍게 바늘 아래에 대어줍니다. 바늘에 실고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을 실 뒤에서 앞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교차되는 부분을 중지와 엄지로 잡아주고 바늘을 실 앞에서 뒤로 밀듯이 갈고리에 걸어줍니다. 바늘에 걸린 고리 안으로 빼낼 때 갈고리가 위로 가거나 아래로 가지 않고 자연스럽게 약간 고개를 숙인 정도로 그대로 바늘을 꺾거나 돌리지 않고 그대로 빼내줍니다. 실끝을 아래로 당겨서 매듭을 조여줍니다. 이 상태가 바늘에 실고리를 만든 상태입니다. 사슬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을 실 앞에서 뒤로 밀듯이 갈고리에다 걸어서 바늘에 걸린 고리 안으로 빼내줍니다. 사슬 모양의 코가 하나 생겼습니다. 바늘에 걸린 코는 코가 아니고 바늘 아래에 사슬 모양의 코, 사슬 한 코를 뜬 상태입니다. 사슬코는 뾰족한 이 부분을 꼬리, 위쪽을 머리라고 합니다. 바늘을 앞에서 뒤로 밀듯이 갈고리를 이용해서 바늘에 걸린 고리 안으로 빼내고 사슬 두 코를 뜬 상태입니다. 셋, 사슬 세, 네 코를 뜨면 엄지와 중지를 이동해서 바늘 아래로 손을 이동해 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세, 네 코를 떠주고 손을 바늘 아래로 이동시켜주고 다시 같은 방법으로 사슬코를 떠줍니다. 잠시 코를 늘려서 빼놓고 사슬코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코는 꼬리, 머리, 양옆에를 반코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를 돌려서 뒤쪽에 반코와 반코 사이에 볼록하게 나온 부분을 코산 또는 콧등이라고 합니다. 사슬코는 보통 평면뜨기를 뜰 때 기초코, 토대코로 사용하는 기초코로 사용하고 옆으로 눕혔을 때 사슬 뒤쪽 반코, 앞쪽에 있는 사슬 앞쪽 반코, 코를 세워서 설명할 때는 오른쪽 반코, 왼쪽 반코라고 합니다. 다시 바늘을 낄 때 실타래 쪽에 실을 당겨서 움직이는 쪽을 바늘의 앞쪽에 넣어줍니다. 현재 바늘에 걸린 코는 코가 아니고 사슬코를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듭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코를 뜬 상태입니다. 이번엔 짧은뜨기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뜨기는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기둥코라는 거를 뜨고 뜨는데 짧은뜨기의 기둥코는 사슬 한 코입니다. 사슬 한 코를 뜨고 두 번째 하나, 둘 사슬 반코에 바늘을 넣어서 기초코로 뜰 때 반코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반코와 코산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 뒤쪽에 코산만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반코를 사용하는 경우가 가장 쉽고 별도의 설명이 없는 경우는 그냥 반코만을 사용합니다. 사슬 두 번째 반코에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어서 갈고리에 실을 걸어서 바늘에 두 코가 되면 감아서 두 코를 한 번에 빼내줍니다. 짧은뜨기 한 코를 뜬 상태입니다. 짧은뜨기의 머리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보여지는 이 부분을 다리라고 합니다. 이쪽에 약간 무너진 것 같은 사슬코가 있는데 얘는 기둥코입니다. 짧은뜨기는 코바늘에서 예외적으로 기둥코를 포함해서 한 코로 봅니다. 현재 짧은뜨기 한 코를 뜬 상태입니다. 두 번째 코도 사슬 반코 뒤쪽 가닥에 넣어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코를 뜨고 다음 코도 끝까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매듭 앞에 코까지 10코를 뜨고 나면 뜨개물을 끝까지 뜨고 돌려서 뜨는 걸 평면뜨기라고 하는데, 짧은뜨기의 기둥코를 먼저, 기둥코는 평면뜨기일 경우에는 기둥코를 뜨던 방향에서 먼저 뜨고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기둥코 하나를 뜨고 뜨개물을 앞에서 뒤로 돌려서 첫 번째 짧은뜨기 꼬리 부분 아래 두 개를 통과시켜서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두 번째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기둥코 위에 짧은뜨기, 첫 번째 짧은뜨기까지 떠주고 평면뜨기니까 기둥을 세우고 돌려서 뜨고, 만약에 이번에 원형뜨기로 연결을 할 경우에는 원형뜨기로 할 경우에 뱅글뱅글 돌려서 뜨는 원형뜨기의 빼뜨기의 위치는 첫 번째 사슬코가 빼뜨기 위치입니다. 두 개를 연결할 때 사용하는 게 바늘을 코에 넣어서 그대로 한 번에 잡아당겨 빼내는 게 빼뜨기입니다. 그래서 빼뜨기로 연결한 상태입니다. 위치는 첫 번째 짧은뜨기가 빼뜨기 위치입니다. 긴뜨기의 높이는 사슬 두 코와 같아서 기둥코 두 코를 뜨고 네 번째 사슬코 하나, 둘, 셋, 넷 반코에 바늘의 실을 한번 감아서 네 번째 사슬 뒤쪽 반코에 넣어서 세 코를 만들어줍니다. 감아서 한 번에 세 코를 빼내줍니다. 한 번을 네 번째 사슬코에 뜨면 긴뜨기 두 코를 뜬 거와 같습니다. 기둥코도 한 코, 긴뜨기도 한 코, 그래서 한 번을 뜨면 현재 두 코를 뜬 상태입니다. 세 번째 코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에 감아서 뒤쪽 반코에 바늘을 넣어서 세 코가 되면 감아서 한 번에 빼내줍니다. 하나, 둘, 세 코를 뜬 상태입니다.
마지막 코까지 뜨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평면뜨기는 기둥을 먼저 뜨고 두 코를 뜨고 뜨개물을 앞에서 뒤로 돌리고 기둥코도 한 코니까 첫 번째 코가 아닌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코를 떠주면 두 코를 뜬 상태입니다. 다음 코도 마찬가지로 떠도록 하겠습니다. 9코를 뜨고 나면 마지막에 기둥코가 나오는데 마지막 코는 기둥 두 번째 코에 반코와 뒤에 코산을 한 번에 바늘을 넣어서 떠주도록 합니다. 원형뜨기로 연결할 경우에는 두 번째 사슬뜨기 하나, 두 번째 반코와 코산에 연결을 할 경우에 반코와 코산에 같이 두 번째 반코와 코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합니다. 한길긴뜨기를 뜨기 위해서는 기둥코 세 코를 뜨고 하나, 둘, 셋, 사슬 다섯 번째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코 반코에 바늘에 실을 감아서 바늘을 넣어서 세 코를 만든 다음에 감아서 두 코를 빼내고 감아서 두 코를 빼내줍니다. 한길긴뜨기 두 코를 뜬 상태입니다. 감아서 두 코, 감아서 두 코, 세 코, 네 코. 끝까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의 머리, 다리입니다. 이번에도 평면뜨기를 뜨기 위해서는 기둥코를 먼저 뜨고 하나, 둘, 셋 뜨개물을 앞에서 뒤로 돌린 다음에 기둥코가 한 코니까 첫 번째 코가 아닌 두 번째 코에 감아서 두 번째 코에 넣어서 떠줍니다. 한길긴뜨기 두 코, 남은 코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는 사슬 세 번째 코에 반코와 코산에 함께 바늘을 넣어서 떠줍니다. 원형뜨기로 연결할 경우에 사슬 세 번째 코에 반코와 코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마지막 코까지 뜨고 나서 더 이상 작업을 안 할 때 끝맺음은 이 상태에서 실을 끊거나 하지 않고 사슬 하나를 떠줍니다. 매듭을 지어주고 바늘을 길게 늘려서 늘린 고리를 사이를 자른 다음에 실타래 쪽 실은 빼버리고 실 끝을 당겨서 조여줍니다. 사슬코로 기초코를 뜨고 뜨개물을 뜬 다음 마감을 짓고 반대편에 뜨개를 뜰 경우에는 실을 걸거나 묶어주거나 바늘에 실고리를 하나 만들어서 반대편 기초코에 연결을 해줍니다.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고 한길긴뜨기를 뜬다면 기둥 3개를 세우고 반대편에 뜨개물을 또 떠줍니다. 현재 반코와 코산을 함께 쓰는 거고 간혹 반코만을 사용해서 떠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필요한 대로 디자인에 따라서 반코만을 사용하던가 반코와 코산을 같이 사용하던가 특별하게 제시하지 않는 경우는 반코만을 사용하는 게 쉽습니다. 그래서 반대편에도 기초코 반대편에 뜨개를 뜰 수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사슬코 꼬리 아래 부분에 넣어서 뜨개물을 떠줍니다. 한길긴뜨기고 이랑뜨기는 사슬코의 뒤쪽 가닥, 세웠을 때는 오른쪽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뜨개물을 떠줍니다. 그러면 앞쪽에 이랑이 생깁니다.
이번엔 뒤 이랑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코 앞쪽, 사슬 반코 앞쪽에 바늘을 넣어서 떠줍니다. 세웠을 경우에는 왼쪽 반코에 바늘을 넣어서 떠줍니다. 뒤쪽에, 뜨개물의 뒤쪽에 이랑이 생깁니다. 원형뜨기를 뜰 때 사용하는 손가락 감아 원형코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끝을 오른손으로 잡고 검지에 실을 앞에서 뒤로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서 중지와 검지 사이에 끼워줍니다. 바늘을 두 실고리 아래에 넣어서 실타래 쪽 실을 당겨옵니다. 고리가 틀어지지 않도록 그대로 앞으로 빼줍니다. 사슬 한 코를 뜨고 이 상태가 손가락 감아 원형코 만들기 상태입니다. 짧은뜨기 6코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하나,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기둥코 하나를 뜨고 링 안에 짧은뜨기를 6개를 떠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를 늘려놓고 바늘을 뺀 다음에 실끝을 당겨서 움직이는 실을 잡아줍니다. 움직이는 실을 잡고 앞쪽에 실을 조여줍니다. 다음에 실끝을 당겨서 완전히 조여줍니다. 실타래 쪽 실을 당겨서 움직이는 실을 바늘 앞쪽으로 하고 바늘을 다시 넣어줍니다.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번엔 한 코에 두 코씩 늘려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기둥코 하나를 뜨고 한 코에 짧은뜨기 두 코를 떠줍니다. 한 코에 두 코씩을 떠서 코를 늘려줍니다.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하고 사슬 하나를 떠서 마무리를 줘도 되지만 이렇게 끝이 예쁘지 않기 때문에 원형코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돗바늘을 이용해서 마지막 빼뜨기를 하지 않고 마지막 코를 키워서 키운 코를 잘라줍니다. 실타래 쪽 실은 빼내고 실 끝에 돗바늘을 끼워줍니다. 첫 번째 코의 머리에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은 다음에 마지막 코 머리에 다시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때 아래에 있는 이렇게 볼록한 부분까지 같이 넣어줍니다. 그래서 완전한 한 코를 만들어줍니다. 튀어나온 이 부분까지 넣어주면 완전하게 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원형뜨기를 들고 사슬 세 번째 코에 반코와 코산에 빼뜨기를 하고 실을 잘라서 그대로 잡아당기셔도 되고, 그렇지 않고 매듭이 싫을 경우에는 빼뜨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실을 자르고 빼내서 해도 됩니다. 저는 빼뜨기를 한 상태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를 하고 실끝을 잘라서 바늘을 쭉 당겨서 실을 코 안으로 빼내줍니다. 자른 실에 돗바늘을 끼워서 모든 코에 사슬 앞쪽 가닥, 앞쪽 반코에 바늘을 앞에서 뒤로, 아래에서 위로 모든 코에 넣어줍니다. 앞에서 뒤로 모두 넣어줍니다. 앞에서 뒤로, 앞에서 뒤로 모든 코에 넣어주고, 끝이 벌어지는 게 싫으면 첫 번째 코에 한 번 더 넣어주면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실을 당겨줍니다. 모자 모양처럼 정수리를 조이는 것처럼 휘감아 조이기로 했습니다. 실 한 가닥을 걸어서 그냥 놔두면 풀리니까 꽉 잡아당겨서 매듭을 지어주고 안쪽으로 넣어서 매듭을 당겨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